영어를 제대로 배우게 되면 한 번 배우면 굉장히 오랫동안 써먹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한 번 배워서 끝나고 그런 개념이라기보다 그냥 계속 장착하고 다닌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계속 갈고 닦지 않으면 이게 사라집니다. 조금씩 조금씩 사라집니다. 마치 이게 항아리에 자그마한 구멍이 있는 것처럼 영어는 계속하지 않으면은 그 구멍으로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가요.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항아리에 있던 가득 찼던 물도 전부 다 없어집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영어가 그렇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굉장히 힘든 게 영어 다이어트 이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영어 다이어트 이런 게 안 되니까 시간을 굉장히 많이 쓰고 뭐 별의별 마케팅 그런 게 다 있잖아요. 모든 그런 마케팅이나 이런 뭐 것에서 것들에서 하는 얘기가 항상 똑같습니다. 짧은 시간에 된다고 합니다. 짧은 시간에 된다고. 그런데 다이어트도 마찬가지고 이 영어도 마찬가지고 이게 단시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알아야 돼요. 단시간에 안 돼요. 근데 그걸 보면은 어 저게 단시간에 된다고 하네. 뭐 증명이 됐다고 하네. 서울대에서 무슨 사람들이 만들었다고 하네. 무슨 뭐 어디서 인증을 받았다고 하네. 다 개구라입니다. 그런 거 없어요. 다 개구라예요. 정말로. 정말로 다 뻥이에요. 그렇게 뻥을 쳐도 영어는 신기한 게 이게 뭐 어떻게 뭐 부작용이 없잖아요. 영어라는 거는. 뭐 영어라는 약을 먹었는데 뭐 부작용이 생겨서 한국어를 잃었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되면 안 된 사람이 열심히 안 해서 안 된 거지 라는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이게 뭐 그렇게 마케팅해서 팔아먹는 사람들이 팔아먹기가 좋죠. 그렇게 해서. 그래서 그 항아리에 있는 구멍에 빠져나가는 물보다 내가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속도가 빨라야지 영어 실력이 늡니다. 영어 실력이 올라가요. 그러면은 항아리에 물을 채우려고 하면은 그 물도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한국식 영어는 그냥 휘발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휘발유를 거기다가 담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은 휘발유는 휘발성이 있어서 더 빨리 사라지겠죠. 그 항아리에서. 한국 영어는 그냥 휘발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물을 거기다 채워야 되는데 제대로 된 물을 채워도 그 구멍으로 빠져나가는데 조금씩. 그럼 어떤 물을 채우냐? 진짜 영어를 해야죠. 진짜 영어를 해서 그 물을 조금씩 채워나가야죠.
일단 초보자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그 조언은 일단 뼈부터 있어야 돼요. 사람을 보면은 뼈가 있고 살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뼈부터 있어야 되는데 뼈를 일단은 구축을 하고 뼈가 구축이 되면 그 위에 살을 붙여야 돼요. 그러면 뼈가 뭐냐? 뼈가 사실은 문법이에요. Grammar. 그런데 이게 문법도 배우기 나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Grammar in Use라는 책으로 했고 좀 쉽게 배운 편이에요, 저는. 그런데 굉장히 어렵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한국식으로 이제 설명이 많고 뭐 문법 용어가 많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문법 용어 때문에 그게 한글이지만 다 한자어잖아요. 굉장히 머리가 복잡하게 만들어요, 그것들이. 그것들을 알 필요가 없는데도 알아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더 오히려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문법 용어를 알 필요가 없고 대신에 문법은 알아야 된다. 그런데 문법 용어는 가급적 배우지 말아라 라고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왜냐하면 그 문법 용어들이 결국 그 쓰잘데기 없고 나중에 그 필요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냥 뼈를 구축하기 위해 그때 잠시 임시적으로 필요한 건데 거기에 목매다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어 뼈를 건축하는 데만 신경을 쓰고 나머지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게 좋은 방법인 거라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뼈가 건축이 되고 나면 그 뼈를 움직여 봐야 돼요. 계속 움직여 봐야 돼요. 마치 그 해골 그 만화에서 나오는 마치 해골 병정 같은 게 계속 움직이듯이 뼈만 마, 맞춰진 상태에서 계속 움직여 보면서 어 막 활동을 해봐야 돼요. 그 뼈로 뼈로만. 그게 바로 speaking으로 어 외국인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계속 거쳐야 돼요. 그래서 뼈만 만들어 놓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뼈 만든 걸로 계속 움직여 가면서 계속 해봐야 돼요. 그럼 거기서 이제 살을 붙여야죠. 살이 결국은 단어입니다. 단어인데 단어를 사전으로, 사전을 통해서 외우면 안 돼요. 사전을 통해서 외우면 안 돼요. 단어는 가급적 사전을 통해서 외우는 것보다 영상물이나 듣는 소재들을 이용해서 그렇게 해서 흡수를 해야 돼요. 제가 전에도 말했죠. 감정, 상황, 소리, 이미지, 분위기, 그리고 느낌, 느낌이 있죠. 여기서 나오는 느낌이 있어요. 이것들에 대한 정보를 먼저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대한 글, 글로 써져 있는 거, 그게 바로 단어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단어가 이거죠.
글. 그런데 감정, 상황, 소리, 이미지, 분위기와 느낌을 먼저 가지고 와야 돼요. 그걸 가지고 오는 방법은 외국인을 직접 만나거나 혹은 외국인과 통화를 하거나 혹은 외국인들이 떠드는 방송을 보거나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익힐 수 있습니다. 사전에는 없어요, 이게. 사전에는 감정, 상황, 소리, 이미지, 분위기, 느낌이 없어요. 그냥 글만 나와 있어요. 이 영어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를 추측을 거의 불가능합니다. 한국어를 보고 아, 약간의 추측을 할 수 있지만 대부분 다 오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뼈를 만들고 그리고 살을 계속 붙이면은 이 사람으로서 완성이 돼서 어 이제 움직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사람 같은 모습으로. 그러면 이제 영어를 어느 정도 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처음에는 이제 아기처럼 이제 기어다니죠. 움직일 수는 있고 살도 있지만 기어다니는 정도. 나중에는 걸어다니다가 나중에는 뛰어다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진 영어는 어 계속 내가 써먹기만 한다면, 사실은 계속 써먹고 계속 어 들, 듣고 계속 듣고 써먹고 하는 환경에 있다면은 계속 유지할 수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빠져나가는 양과 들어오는 양이 같으면은 그대로 계속 뭐 유지하고 있겠죠. 근데 뭐 들어온 양이 조금이라도 많으면 계속 계속 항아리가 차겠죠. 그래서 항아리에 차 있는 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고, 영어를 안 해서 항아리에 있는 물이 다 빠져나가 버리면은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영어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사람들, 외국인과 교류하고 싶다, 외국을 더 알고 싶다, 번역된 거 말고 내가 그 작가가 쓴 그 느낌을 그대로 알고 싶다. 번역되면 느낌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런 의미에서 출발을 해서 내가 영어를 관심을 갖고 조금씩 더 하고 더 하고 더 하고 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은 영어 잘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유익한 정보였나요? 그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fresh하고 unique한 정보 계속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 말고 주소창에 oncub dot com, 온쿱 닷 컴 무료 체험 기회 팍팍 드리고 있습니다. 최대 사십오 분간 최대 세 명의 강사분들과 백 퍼센트 영어로 대화해 볼 수 있는 기회, 재미 삼아서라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I hope you guys sign up for oncub dot com. It's O N C U B dot com. Bye.